안녕하세요. 구독하면 건강해짐입니다. 오늘은 자신이 앓고 있는 병을 고백하여 화제를 일으킨 연예인들과 그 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 성우이자 방송인으로서 많은 활약을 보여준 서유리 씨입니다. 서유리 씨는 1년 전 자신의 SNS에 올린 사진 때문에 성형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너무 달라진 듯한 서유리 씨의 외모 때문이었는데요. 이에 서유리 씨는 성형이 아닌 그레이브스병에 의한 안구돌출증 수술 때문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서유리 씨가 걸렸던 그레이브스병이 생소하실 분들도 많을 텐데요. 그레이브스병은 갑상선 기능항진증의 가장 흔한 원인 질환으로 자신의 면역계가 갑상선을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쉽게 말해 항체가 나쁜 병원균이나 독소를 공격하지 않고 우리 몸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즉, 이 병에서는 갑상선을 공격하는 항체가 생성되는 것이죠. 이렇게 만성적으로 갑상선이 자극을 받으면 갑상선 기능항진증을 유발합니다. 서유리 씨도 그레이브스병에 의해 갑상선 기능항진증을 진단받았죠. 이러한 그레이브스병은 어느 나이에 누구라도 걸릴 수 있으나 20세가 넘은 여성에게서 가장 흔하게 발생합니다. 그레이브스병의 징후와 증상으로는 갑상샘이 확장되어 목이나 후두 부위가 부풀어 오르는 갑상선종, 심박 증가 혹은 불규칙한 심박, 신경과민, 발한과 체중 저하 등이 있습니다. 또 서유리 씨의 경우처럼 안구돌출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안구돌출증은 안구 뒤에서 조직이 점점 커져 눈꺼풀이 속으로 들어가 특징적으로 뚫어지게 쳐다보는 튀어나온 눈을 만듭니다. 그레이브스병 치료에는 항갑상선제, 방사선 요오드 치료법, 그리고 갑상선 절제술이 있습니다. 모두 갑상선 호르몬 생산을 감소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항갑상선제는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을 억제하고 방사성 요오드 치료는 갑상선 세포를 감소시켜 갑상선 호르몬 분비량을 줄어들게 하는 방법입니다. 두 방법 모두 수개월에 거쳐 조금씩 호전되는 치료법입니다. 갑상선 절제술은 말 그대로 갑상선 호르몬을 과잉 분비하는 갑상선을 절제함으로써 호르몬의 과잉 분비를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약물 치료나 방사성 치료가 어려운 임부나 수유부 혹은 갑상선종이 큰 사람에게 적합한 방법입니다. 서유리 씨도 갑상선 항진증의 정도가 심각하여 갑상선 절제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현재 안구돌출증 수술까지 무사히 받은 서유리 씨는 그레이브스병 완치 소식을 알리며 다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힘든 투병을 마친 서유리 씨, 앞으로는 꽃길만 걷길 바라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 예능과 음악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윤종신 씨입니다. 윤종신 씨는 2012년 힐링캠프에 출연하여 크론병을 앓고 있다고 고백하며 이 병은 생활에 딱히 지장을 주진 않지만 평생 조심해야 되는 병이다. 약도 없고 완치도 없으며 원인도 모른다. 라고 말했습니다. 크론병이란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관 전체에 걸쳐 어느 부위든지 발생할 수 있는 만성 염증성 장질환입니다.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모두 병에 관여하지만 특히 흡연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흡연은 크론병의 발생을 촉진하며 흡연자는 수술을 받은 후에도 재발률이 높고 증상이 더욱 악화됩니다. 실제로 윤종신 씨도 자신의 병을 고백하며 담배를 언급했었죠. 원래 술과 담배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인데 그동안 병을 모른 채 계속 술과 담배를 해왔다. 결국 소장이 너무 좁아져서 60cm를 잘라냈다. 라고 말이죠. 이 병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복통, 설사, 혈변 및 체중 감소 등이 있고 크론병 환자의 90% 이상이 항문에 질환이 있습니다. 이 병의 특이한 점은 증상기와 아무런 증상도 나타나지 않는 무증상기가 반복되는 점입니다. 무증상기에 방심하다가 갑자기 심한 복통이 생기거나 혈변을 보는 증상기에 들어갈 수 있죠. 크론병의 치료는 증상을 완화시키고 염증과 손상된 조직의 파괴를 늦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약물 치료를 원칙으로 하고 합병증이 발생했을 때는 수술을 합니다. 윤종신 씨가 왜 약도 없고 완치도 없다고 했는지 이해가 가네요. 항상 건강관리 잘하셔서 좋은 활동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세대들에겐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7080 디스코의 여왕이라는 수식어를 갖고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가수 이은하 씨입니다. 이은하 씨는 2016년 좋은 아침에서 스테로이드 장기 복용의 부작용으로 쿠싱 증후군이 발병했었다고 처음 고백했습니다. 쿠싱 증후군이란 당질 코르티코이드라는 호르몬이 우리 몸에 필요 이상으로 생성되거나 복용되었을 때 생기는 질환입니다. 이은하 씨는 척추 전방전이증이란 병을 앓았는데 이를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스테로이드 약물에 의지하였다고 말했습니다. 약물 복용으로 인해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과다해져 쿠싱 증후군이 발병된 것이죠. 쿠싱 증후군 환자들은 공통적으로 얼굴이 달덩이처럼 둥그러지고 목 뒤와 어깨의 피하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는 증상을 보입니다. 또한 털이 많이 나고 여드름이 많아지며 홍조가 생기고 멍이 잘 들기도 합니다. 쿠싱 증후군을 치료하지 않으면 고혈압, 당뇨병, 골다공증 등의 질환을 초래하므로 반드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은하 씨처럼 스테로이드 약물을 대량 복용하여 쿠싱증후군이 생긴 경우라면 약물 복용을 서서히 줄이다가 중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부신 종양이 원인이고 수술로 제거가 가능하다면 부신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수술로 제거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으며 방사선 치료도 할 수 없을 때에는 당질 코르티코이드의 합성을 억제하는 효소 억제제를 사용하여 약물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은하 씨는 최근에 방송에 출연하여 자신의 근황을 알렸습니다. 그동안 쿠싱증후군으로 애를 많이 먹었지만 이제는 자연 치유가 되었다. 이제 스테로이드 기운은 뺐고 다이어트만 성공하면 된다. 라고 말이죠. 현재는 근육을 강화시키고 음식도 조절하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통해 15에서 16kg 정도 감량했다고 합니다. 날로 건강하고 행복해진 모습으로 돌아오는 이은하 씨, 앞으로도 좋은 소식만 있길 바랄게요. 오늘은 연예인들이 걸렸던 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정보들을 담아오겠습니다.